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세 종류의 화성암을 특성에 따라, 따라 구분하는 과정을 나타내는 것이다. 현무암, 반려암, 유문암 모두 화성암이지요. 자, 이 세 가지 화성암을 첫 번째 분류 기준, 결정의 크기가 육안으로 식별할 수 있을 정도인가? 결정의 크기가 육안으로 식별할 수 있을 정도가 되려면은 어, 그 화성암 속에 있는 입자들의 크기가 눈으로 확, 확인이 될 정도로 어, 굵어야만, 굵어야만 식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직을 조립질 조직이라고 합니다. 조립질 조직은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정도로 입자의 크기가 큰 건데, 조립질 조직은 마그마가 땅속 깊은 곳에서 굳어지는 심성암에서 나타납니다. 마그마가 땅속 깊은 곳에서 굳어지면은 냉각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서서히 굳어지면서 어, 광물을 이루는 입자들이 결정을 이루어서 나타나가지고 입자의 굵기가 굵게 나타나는 조립질 조직을 보입니다. 냉각 속도가 느려가지고 나타나는 조직입니다. 조립질 조직을 보이는 대표적인 화성암은 반려암, 섬록암, 화강암이지요. 그래서 이 현무암, 반려암, 유문암 중에서 유일하게 조립질 조직을 보이는 암석은 반려암입니다. A는 반려암. 자, 두 번째 판단 기준. 그러면 이제 아니오는, 아니오는 현무암, 현무암과 유문암이 되겠지요. 현무암과 유문암 중에서 밝은 색을 띠는가라고 그랬는데, 어, 밝은 색을 띠려면은 에스아이오투 함량이, 에스아이오투 함량이 많아야 밝은 색을 띱니다. 에스아이오투 함량, 함량이 많을수록 밝은 색을 띱니다. 아, 그런데 현무암을 보면 현무암은 에스아이오투 함량이 적기 때문에 어두운 색을 띱니다. 반대로, 반대로 유문암은 에스아이오투 함량이 많아가지고 밝은 색을 띱니다. 그래서 밝은 색을 띠는가, 여기에는 유문암이 됩니다. 유문암. 아니, 어두운 색을 띠는 화성암은 현무암이 되겠지요.
자, 그러면 문제. 화성암 에이비씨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A는 발리암이다. 맞지요? B와 C 유문암하고, 유문암하고 현무암 모두 다 세립질 조직입니다. 어, 마그마가 지표면 가까이 또는 분출해가지고 어, 화산암이 되면서 냉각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입자들이 큰 결정으로 발달하지 못하고 아주 작게 나타나는데, 이러한 조직을 세립질 조직이라고 합니다. 맞았습니다. 그 다음에 C, 현무암인데 현무암의 화학 조성. 현무암은 화학 조성이 발리암하고 비슷하지요. 같은 염기성암입니다. 에스아이오투 함량이 적, 적습니다. 그래서 씨브이씨 현무암인데 현무암의 화학 조성은 B, 유문암보다 A, 발리암, 유문암보다 발리암 맞죠? 발리암에 가깝다. 맞았습니다. 자, 십일 번입니다. 그림은 화강암과 현무암이 함께 산출되는 어느 노두, 어, 큰 암석이, 큰 암석의 일부가 지표면 밖으로 노출된 것을 노두라고 합니다. 땅속에 물론 뿌리가 있겠고 그 일부가 지표면 밖으로 노출돼 가지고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암석, 암석의 큰 덩어리, 그걸 노두라고, 노두라고 합니다. 어, 그런데 여기 그림을 보면은 A는 어둡게 보이고 B는 밝게 보이지요. 화강암과 현무암 중에서 어떤 암석이 어두울까요? 아, 앞에 문제에서 현무암은 어둡다고 그랬지요. 여기 그림을 보면 현무암은 어둡습니다. 현무암은 색깔이 어두운데 그 이유는 감람석이라든가 휘석과 같이 어두운색 광물, 어두운색 광물, 유색 광물이라고 하는데 어두운색 광물, 유색 광물이라고 하는데 현무암은 감람, 감람석이라든가 휘석과 같은 어두운색 광물을 많이 포함하고 있어서 어두운색을 띱니다. 반면에, 반면에 화강암은 화강암은 석영이라든가 정장석과 또는 사장석과 같이 밝은 색을 띠는 광물을 많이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색깔이 밝습니다. 그래서 색깔만 가지고도 현무암과 화강암을 구분할 수 있는데, A는 어두운 색을, <clears throat> 어두운 색을 띠고 있기 때문에 A는 현무암이 되겠습니다. 현무암. 요 주위에 있는 B는 밝은 색을 띠기 때문에 화강암이 되지요. 앞에 문제에서 화강암은 땅속 깊은 곳에서 굳어지는 심성암이라고 그랬지요. 어, 심성암이기 때문에 조립질 조직을 보인다고 그랬습니다. 냉각 속도가 느려가지고 조립질 조직을 보인다고 그랬지요. 그리고 현무암은 마그마가 지표 밖으로 분출해서 만들어지는 화산암입니다. 화산암이기 때문에 빨리 마그마가 빨리 식어서 어, 세립질 조직을 보입니다. 현무암은, 현무암은 세립질 조직, 냉각 속도가 빨라가지고 만들어지는 세립질 조직이고 마그마가 밖으로 분출돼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화산암이라고 합니다. 자, 옳은 거 고르기. A는 현무암이다. 색깔로 볼 때 현무암 맞지요? A, B 모두 심성암이다. A는 마그마가 밖으로 분출돼서 만들어지는 화산암이고 현무암이기 때문에 화산암이고, B는 화가, 화강암이기 때문에 땅속 깊은 곳에서 굳어지는 심성암이지요. 그래서 모두 심성암이다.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결정의 크기. 어, 심성암일수록 결정의 크기가 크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결정의 크기 A, 현무암이죠. 현무암이 화강암보다 크다가 아니라 작답니다.
십이 번입니다. 그림 가와나는 북한산 인수봉과 제주도 중문, 대포, 해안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어, 제, 어, 첫 번째, 서울의 북한산 인수봉은 색깔이 밝은 화강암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북한산 인수봉은 색깔이 밝고 입자가 굵은 조립질의 화강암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화강암. 그리고 제주도 중문 대포 해안은 현무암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색깔이 검고 마그마가 지표 밖으로 분출돼 가지고 빨리 냉각되었기 때문에 세립질 조직을 보이고 또 빨리 냉각되는 과정에서 수축돼 가지고 마치 기둥이 육각기둥의 그 절리, 주상절리라고 합니다. 주상절리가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육각기둥의 그 기둥이 이렇게 여러 개 나타나는 그런 절리, 주상절리가 잘 나타납니다. 자, 옳은 거 고르기. 가의 주요 암석 화강암인데, 화강암은 땅속 깊은 곳에서 마그마가 서서히 굳어지기 때문에 입자가 굵은 세립질이 아니라 조립질. 틀렸습니다. <clears throat> 나의, 나의 주요 구성 암석 현무암이죠. 현무암은 마그마가 지표 밖으로 분출돼 가지고 빨리 굳어지기 때문에 수축 과정에서 갈라져서 마치 기둥 여러 개의 육각기둥의 기둥이 쭈삐쭈삐 서 있는 그러한 절리가 나타나는데 이거를 주상절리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가와 나의 주요 구성암석은 모두 마그마가 굳어져 만들어진다. 맞죠? 다같이 마그마가 굳어서 만들어지는 화성암입니다. 암석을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하는데 퇴적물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퇴적암도 있고 이미 만들어진 암석이 높은 열이나 압력을 받아서 성질이 변하는 변성암도 있는데 여기 나와 있는 두 가지 북한산의 인수봉과 제주도 중문 대포해안에 있는 암석들은 모두 다 마그마가 땅속 깊은 곳 화강암 같은 경우는 땅속 깊은 곳, 현마암 같은 곳은 마그마가 지표 밖으로 나와서 굳어져서 만들어지는 그런 암석이기 때문에 다 같이 마그마가 굳어서 만들어졌다. 맞, 맞습니다. 이런 암석을 통틀어서 화성암이라고 합니다. 십삼 번 아, 삼 점 수능 테스트네요. 이제 지금부터는 일 번 가와나는 어느 판의 경계에서 판 구조의 변화 과정을 나타내는 것이다. 음, 가하고 나하고 다 같이 판과 판이 부딪히는 수렴형 경계에서 나타나는데, 가의 경우는 한 판이 다른 판 밑으로 어, 파고 들어가는 섭입형, 섭입형이고, 가는 섭입형, 섭입형 수렴형 경계, 나는 밀도가 같은 대륙판끼리 부딪히기 때문에 한 판이 다른 판 밑으로 파고들지 않고 부딪히는 충돌형, 충돌형 수렴형 경계입니다. 이 자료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을 보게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첫 번째 가단계에서 주로 안산암질 마그마가 분출된다고 그랬는데, 음, 가단계에서 이 해양판이, 아, 가단계에서 이 해양판이 땅속으로 들어가면서 온도하고 압력이 높아지지요. 그러면서 그 현마암질 암석 속에 있었던 물이 밖으로 나와가지고 연약권에 있는 암석을 용융시키는데, 연약권에는 주로 현마암질 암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형성되는 마그마는 현마암질입니다. 근데 이제 이 마그마가 올라옴으로 인해 가지고 뜨거운 현마암질 마그마가 올라옴으로 인해 가지고 대륙판 하부에 있는 유문암질 암석을 또 융융시키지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이제 유문암질 마그마가 생성됩니다. 그리고 이제 올라오는 과정에서 또 이 유문암질 마그마하고 현마암질 마그마가 혼합이 돼가지고 결과적으로 이 상부에서는 중간적인 성질을 띠는 안산암질 마그마가 분출한다고 그랬지요. 안산암질 마그마.
어, 그래서 어, 기역 가단계에서 주로 안산암질, 최종적으로 안산암질 마그마가 분출합니다. 그 다음에 니은 가와 다 단계 모두 판의 수렴형 경계 맞죠? 모두 다 수렴형 경계인데 요거는 수렴형 중에서 섭입형이고 요놈은 충돌형입니다. 다 같이 수렴형 경계가 맞긴 맞는데 좀 차이가 있긴 하지만 모두 수렴형 경계 맞습니다. 판의 경계의 남쪽 대륙판, 이쪽이 남쪽이네요. 남쪽. 여기도 이쪽이 남쪽. 남쪽 대륙판의 이동 속도 가단계가 나단계보다 빠를 것이다. 이 가단계에서는 해양판이 밑으로 파고들, 파고들면서 끌어당기는 힘이 작용하지요. 그래서 이 판의 이동 속도를 빠르게 합니다. 빠르게, 이쪽이 더 빠릅니다. 한 판이 다른 판을 끌어당기면서 내려가기 때문에 가의 경우가 더 빠름, 빠릅니다. 디귿 맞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그림은 전 세계의 열점 분포를 나타냈다고 그랬는데, 열점은 지하에서 뜨거운 마그마가 생성되는 곳인데, 우리나라 백두산 밑에도 있고 울릉도라든가 독도 밑에도 있다고 그랬지요. 우리나라에 있는 열점은 표시가 되어 있지 않은데 세계 곳곳에 열점이 분포되어 있는데 꼭 판의 경계에만 분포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와 같이 판의 내부에도 열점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A로 표시된 부분은 하와이 열점이죠. 하와이 섬을 만드는 하와이 열점, 하와이 열점. 다시, 쓰, 다시 써야 되겠네요. 좀 지저분해서. 하와이 열점. 이 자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여기서 실선으로 표시된 것, 표시된 선은 판의 경계를 뜻합니다. 점은 열점을 뜻하고요. 모든 열점은 판의 경계에 분포한다. 그렇지 않지요. 판의 그 경계에 위치하는 열점도 있지만 판의 내부에도 열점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열점 아래에는 당연히 뜨거운 플룸이 있지요. 그래서 마그마가 생성됩니다. 그 다음에 B, B는 여기 대서양 중앙해령이지요. 발산인 경계지요. 대서양 중앙해령. 판과 판이 멀어지는, 판과 판이 이렇게 멀어지는 발산인 경계입니다. 맞았습니다. 자, 삼 번. 그림은 나즈카판. 여기 나즈카판. 나즈카판과 주변 판의 경계 및 열점에 의해 생, 형성된 화산섬과 화산섬을 여기 점선으로 표시했네요. 화산섬이 이렇게 분포하고 있습니다. 화산섬과 해산, 해산의 분포를 나타낸 것이다. 바다 밑에 있는 그 높은 산 해산이라고 합니다. 화산섬과 해산이 만들어지는 동안 나즈카판의 이동 방향의 변화로 적정한, 적절한 것을 고르라고 그랬는데, 어, 전 시간에도 얘기했는데 열점은 위치가 변하는 게 아니라 고정되어 있습니다. 열점은 고정되어 있고 그 위에 있는 판이 이동을 해서 화산섬이 이렇게 열을 지어서 발달하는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화산섬의 분포에서 열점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화산일수록 먼저 생성된 화산섬이 됩니다. 그런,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 나즈카판이 처음에는 이런 방향으로 이동한 것이죠. 처음에 이게 먼저 이동한 방향입니다. 여기 일 번. 그리고 나서 이제 좀 뒤에는 이런 방향으로 이동한 거죠. 여기 이 번, 두 번째 이동한 방향입니다. 아, 그래서 나즈카판의 이동 방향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일 번이 먼저고 이 번이 나중입니다. 이 번이 정답입니다. 일 번이 먼저고 이 번이 나중입니다. 자, 사 번입니다.
그림은 지하 온도 분포와 지하 온도 분포, 지하의 온도를 보면은 지구 내부로 들어갈수록 처음에는 급격히 높아지고 있, 높아지다가 어, 약 육십 킬로미터 이상부터는 좀 서서히 증가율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용융곡선 기역, 용융이라는 것은 고체가, 고체가 액체로 녹는 것을 용융이라고 하지요. 용융곡선 기역과 니은 중 하나는 물을 포함한 현무암, 하나는 물을 포함하지 않은 현무암이다. 현무암이 물을 포함하게 되면은 전 시간에 되겠지만은 그 속에서 물이 끓어가지고 용융점을 낮춘다고 그랬지요. 그래서 기역이 물을 포함한, 물을 포함한 현무암 용융곡선이고, 니은은 물을 포함하지 않은, 포함하지 않은 현무암 용융곡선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 자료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물을 포함한 현무암의 용융곡선은 기역이라고 그랬지요. 그 다음에 팔십 킬로미터 깊이에서 보았을 때 물을 포함하지 않은 현무암은 지하 온도보다 높기 때문에 용융 온도가 지하의 온도가, 지하의 온도가 현무암의 용융 온도 정도로 이렇게 높아져야만 용융할 수가 있는데, 지하의 온도 자체가 물을 포함하지 않은 현무암의 용융 온도보다는 낮기 때문에 물을 포함하지 않은 현무암은 녹을 수가 없습니다. 어, 그런데 물을 포함한 현무암은 지하의 온도보다도 용융점이 낮기 때문에 지하의 온도에 의해서 녹을 수가 있겠지요. 이놈은 녹을 수가 있습니다. 녹, 녹을 수가 있습니다. 이놈은 녹지 않, 녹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두 현무암은 모두 용융된다. 틀렸지요. 모두는 아닙니다. 물을 포함한 경우만 용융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깊이에 따른 지하 온도 증가율. 처음에 오십 킬로미터 깊이까지는 지하의 온도가 급격히 증가하지요. 그러다가 오십 킬로미터 이상부터는 증가하긴 하지만 증가율이 감소합니다. 그래서 증가율은 영에서 오십 킬로미터 구간이 오십 킬로미터 이상보다 작다가 아니고 크다지요.